안녕하세요. 오늘은 제가 여태까지 모은 스톤이랑 프리즘스톤 장난감을 소개해보려고 할 텐데요. 일단 이거를 먼저 소개할 건데요. 이거는 저번에 설날 때 엄마가 선물로 사준 프리즘스톤 스마트폰입니다. 린네 건데요. 이거 카메라 찍는 거고요. 이렇게 누르면은 켜져요. 이런 게임도 있고 여기에서만 스톤 사는 것도 있어요. 저 이거는 이렇게 생겼고요. 제가 프리즘스톤 트렁크를 샀는데요. 여기 안에 들어있는 프리즘스톤 사용 방법인데요. 이거 프리즘스톤 사용 방법이 나와 있어요. 이렇게 나와 있는데요. 이게 린네트렁크니까 이거는 하는 이걸 스톤 넣는 거 빼는 거 방법. 이거 상중하 밑에까지 되시. 이런 거는 코디하는 스톤이에요. 이게 세트 구성품이 프리즘스톤 트렁크, 투명 커버 한 개씩, 투명 트레이 상단 하단 각 한 개씩, 투명 트레이 중간단 이렇게 두 개 들어있습니다. 다음 이거는 이제 프리즘스톤 트렁크인데요. 여기 저기에서 나와있는 방법이랑 똑같이 스톤이 되어 있습니다. 이제 어쨌든 이렇게 되어 있고 맨 뒤에 이게 있어요. 그 다음에 이거 두 개, 이거 이렇게 있어요. 그 다음에 소개할 거는요, 메모리 패스인데요. 제가 메모리 패스를 이거랑 같이 엄마가 사줬어요. 이건 이모가 사줬고, 이거랑 이런 거 스티커 붙여서 메모리 패스를 꾸몄습니다. 다음에 제가 여태까지 모은 스톤을 소개할 건데요. 이거는 저기에 넣으면서 소개를 할 거예요. 일단 스톤이, 이거는 이렇게 있는데요. 이제 이거를 트렁크에다가 다 넣어보겠습니다. 먼저 프리즘스톤 트렁크 케이스, 이거 소개하는 거, 그 다음에 메모리 패스, 그 다음에 스톤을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다가 메모리 패스를 넣는 거고요. 이걸 제가 다른 사람들은 이거 버릴 수도 있는데요. 저는 이거를 안 버려요. 이게 일본판처럼 그냥 걸로 되는 일본판처럼 이렇게 되잖아요. 그래서 이거를 다음 일단 이것까지 넣고, 다음에 이것까지 넣고 이제 메모리 패스랑 스톤을 소개하면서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건 메모리 패스. 이게 주의사항인데요. 여기다가 닉네임 쓰는 것 같아요. 다음에 진화 자르면 안되고 카드에 고장이 원인이 되면 손은 터치 위험이 있습니다. 다음에 제가 이때까지 모은 스톤들을 넣어볼 텐데요. 그래서 레어는 레어대로 넣을 거고요. 그냥 스톤은 스톤대로 넣을 겁니다. 그냥 스톤은 이렇게 이렇게 여기까지 이렇게 있습니다. 이건 쿨, 이거는 feminine, 이거는 스타. 이거 이렇게 보면 쿨은 구두고요. 이 목걸이, 이거는 옷, 이것도 옷입니다. 그래서 상의부터, 다음에 목걸이, 다음에 마지막 구두. 이게 제가 지금 레어가 많이 나온 시기여가지고 레어가 많습니다. 먼저 이거하고 이거, 일단 레어에서 헤어를 먼저 볼 건데요. 그 전에 모자나 그런 거를 한번 해볼 거예요. 모자, 헤어, 상의, 하의, 신발 그렇게 하려고요. 일단 모자 러블리 레어. 러블리 레어를 이제 여기다가 넣을 거고요. 그 다음에 이제 상의를 낼 건데요. 상의가 그 다음에 머리띠. 이거는 섹시 레어예요. 제 섹시 레어가 하나밖에 없어요. 그 다음에 상의, 아니, 그 다음에 헤어. 헤어는 제가 가지고 있는 헤어가 두 개밖에 없어요. 디어 크라운하고 예순이 레어. 다음에 이제 상의를 넣을 건데요. 일단 눈알 먼저 있는 거 어떻게 드릴게요. 이건 SR이 제일 좋아서 이건 절대로 바꾸면 안 돼요. 이거는 feminine rare고, 이건 이렇게 생겼습니다. Feminine rare. 이거는 이렇게 생겼어요. 다음에 이제 상의를 낼 건데요. 상의가 지금 원피스 상의 앞에서 넣으려고요. 상의 첫 번째가 이건데요. 이게 이제 레어예요. 그 메모리 피스랑 같이 있던 레어. 다음에 이제 상의 feminine rare. Feminine rare. 이거 feminine rare인데요.
그 다음에 이제 하이를 열 건데요. 하이가, 원피스 까먹었군요. 이게 스마트폰이랑 같이 넣어줬던 스톤이에요. 이것도 SR 기모노 스톤이라고 하죠. 저는 하이가 제일 많아요. 이거 두 개는 똑같은 건데요. 그래서 하나를 교환하려고 합니다. 이거는 이렇게 생겼어요. 다음에 이제 하이 바지. 이것도 저거 이런 거랑 똑같은 모양 체오리 바지. 이거는 이거랑 이렇게 세트인 바지입니다. 다음에 이거는 이제 팝 레어예요. 팝. 밴드야. 아람이 바지. 그 다음에 신발인데요. 이게 신발 똑같은 게 이거예요. 이거 두 개. 이거 두 개 러블리래요. 이거하고 그 다음에 이거는요. 이제 이거하고 이거하고 이렇게 세트인 신발이에요. 스타래요. 이것도 지금 스타래요. 그 다음에 이건 페미닌 레어인데요. 이거는 이 신발입니다. 그 다음에 이거는 레어 신발 온유. 꽉 찼다. 그 다음에 이거는 이제 론인데요. 레어, 론이래요. 이것도 SR이어가지고 별표시 있는 거 되게 좋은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했습니다. 이것까지 제가 모은 스톤인데요. 오늘 제가 저번에 어저께 재판을 해가지고 얻은 스톤이 어저께 뭐를 얻었더라.
이거는 저랑 같이 했었던 어저께 이거 했고요. 어저께 뽑은 스톤이 이거하고 이거, 이거, 아마도 이거 같아요. 여기까지 제가 뽑은 스톤이었습니다. 안녕.